안녕하세요 여러분. 전 지금 편의점 쇼핑을 마치고 왔습니다. 이번 주에 중간고사가 있어서 미리미리 먹을 걸 좀 쟁여두려고요. 제가 오늘, 아니 사실은 며칠 밤을 좀 새야 될 것 같거든요. 공부를 열심히 안 해가지고. 그래서 이게 지금 많아 보이지만 절대 많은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보면 샌드위치도 있고, 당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달다구리들, 그리고 졸리면 안 되니까 커피, 이런 것들도 있고요. 공부하다가 자꾸 왔다 갔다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사봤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공부를 하러 가볼까요? 고고! 네, 여러분, 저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공부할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. 그럼 드디어 마침내 딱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좀 집중이 안 돼요. 그러면 샌드위치랑 이 커피만 딱 먹고 정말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샌드위치가요, 진짜 얼마나 맛있는...
이야! 이야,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샌드위치인데?
아, 뭐냐, 내놔라.
아, 불.
아, 나 밥 안 먹었단 말이야, 저.
오? 너 밥 안 먹었어?
안 먹었어.
아니, 이번에 밥풀이나 떼고 말해.
아, 먹었어?
어? 야, 좋아, 좋아.
아이씨.
아니, 그리고 너 여기 엄청 많이 있구만. 너 공부를 하겠다는 거야? 먹방을 찍겠다는 거야? 아, 진짜.
아, 한 개만 먹어라.
알겠어. 맛있게 먹어야지. 야.
조용히 하고 먹어줬으면 좋겠다.
아, 너나 조용히 해. 야, 근데 은별아, 너 아주 막 사온 줄 알았더니 제대로 된 걸 사왔네.
왜? 응?
해썹 인증 마크 받은 거 제대로 사왔어.
했어?
어.
했어, 이게 뭐야? What's up, yo, way, wow! 이런 거야? 마일리지인가?
은별아, 은별아, 은별아! 너 해썹이 뭔지 몰라?
너 이거 어떻게 알아?
너 받아 적어. 너 공부 접고 받아 적어. 자, 해썹이란 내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.
해썹이 뭔데?
아, 또 이 오빠가 또 멋진 모습 보여줘야겠네. 해썹은 우리가 먹는 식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이물질이나 세균.
세균? 헉!
그래, 너 세균. 왜 이렇게 놀라?
어머, 무슨 세균이야?
그래, 너 세균. 그런, 어쨌든 그런 위해 요소들 같은 게 있어.
응.
그런 나쁜 것들을 이 제조 공정별로 사전에 분석하고 차단하는 식품 안전 관리 시스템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해썹 인증 마크를 보고 위생적인 제품인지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거지.
아, 그럼 이제 식품 사기 전에 해썹 인증 마크를 딱 확인하고 사야겠구나.
그렇지.
오빠, 똑똑하네.
응.
너가 밥도 많이 먹더니 이제 지식도 좀 먹었구나.
근데 찌르지 마. 아파.
미안해.
<laughs> 응, 어.
아유, 오빠 멋있다, 근데.
아니, 뭐 어쨌든 너 다 많이 사왔으니까 해썹 인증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.
해썹 뭐야? 해썹!
해썹. 여기도 해썹.
여기도 했어.
거기도 해썹. 좋아, 여기도 뒤에도 보면 HACCP.
오빠! 이것도 HACCP이야. 나 금손인가 봐. 뭐 고르는 것마다 다 HACCP이야.
어.
와, 나 크게 되라 이다.
은별아, 뭐 너가 금손은 아닌 것 같고 이거 편의점에서 샀잖아, 그지?
응.
요즘 편의점에서 들어오는 식품들은 거진 다 이 HACCP 인증을 받고 들어오는 식품들이야. 그렇기 때문에 너가 절대 똑똑하고 너가 절대 금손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편의점이 똑똑한 거야. 알겠지? 어?
아, 이게 다 식약처가 인증을 한 거구나. 식약처가 열의를 한 거구나.
오호, 너 식약처라는 말도 알아? <laughs> 야, 야, 너 많이 컸다. 그래.
장난 아니야. 알지, 식약처는.
어, 그래. 아, 그래도 항상 우리가 식품을 살 때도 어,
어? 아, 오빠 알겠어. 그러니까 식품을 구매할 때 HACCP 인증 마크를 보고 사라 이 말이잖아.
뭐,
그러니까 그거를 왜 자꾸 자꾸 말하는 거지?
아니 너가 잘 모르는 것 같아서.
아니, 알겠어. 정말 잘 알겠고, 오빠 정말 큰일이 났는데 내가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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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공부를 안 하고 벌써 잠을 잔다고?
다 했어.
아, 너 공부 다 했어?
했어.
아 진짜 다 했어?
응, 나가면 돼 이제.
아, 알았어. 그럼 나 나간다.
저쪽으로 빨리 꺼져줘.
어? 공부 알겠어.
두고 나가라.
아, 공부 다 잘했어.
알았어. 했어, 했어, 했어.
어, 그래, 그래.
식품 안전지킴이 HACCP. 이제 편의점에서도 HACCP 하세요.